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붙드시고 언제나 연약한 육신과 연약한 심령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지 못한 채 좌절하고 넘어지며 쓰러지는 죄 가운데 빠지기에 한량없는 저희들을 오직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먼저 나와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생명의 길 가게 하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주님의 손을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기쁨과 고난 사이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이 전도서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지혜의 유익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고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다우며 라고 십일 절이 선언하고 그것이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음을 십이 절이 밝히고 있으며, 그러나 지혜 자체가 전능하지는 않다는 것을 십삼 절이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라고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십사 절은 그 결론이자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혜는 필요하지만 지혜만으로 삶을 온전히 해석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형통과 곤고 두 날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기억해야 하며 그 안에서 우리는 기뻐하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이것은 단순한 긍정 심리학적 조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긍정적으로 항상 생각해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신앙의 반응이 바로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시며 기뻐하라 하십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하는 말씀과도 사실 일치합니다. 기쁨은 우리가 상황을 컨트롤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순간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생각하라는 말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묵상하라는 명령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하나님의 이 교실이며 우리는 거기서 그분의 뜻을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우리 수요 예배 설교 가운데 예화로 들었던 우리 청교도 리차드 백스터 목사님이 이 복음을 전하는 와중에 감옥에 수차례 갇히게 되었고, 이 감옥에서 사실은 큰 신앙의 명작들을 남기게 되었는데, 그가 고백하는 건 역시도 자신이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저서들을 남길 수 있었다. 그러니까 신앙에 더 깊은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두 날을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라 하며, 이는 우리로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려는 뜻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겸손과 의존을 요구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경륜을 다 파악하려는 시도는 교만이며 오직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숨은 뜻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인정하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westminster 신앙고백서 제오 장 섭리에 관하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지혜롭고 거룩하신 섭리로 만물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며 그 안에서 모든 일이 발생하게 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즉 형통하기도 하고 곤고하기도 하는 모든 순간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으며 그분은 신자에게 유익하도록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언가 잘 풀리는 것 같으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분명히 생각하면서도 조금이라도 뭔가 내 계획대로 안 된다든지 고난이 온다든지 어떤 슬픈 일이 온다든지 그러할 때는 염려와 걱정을 하면서 그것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것으로 여길 때가 많지만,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것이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에게 어, 허락되는 것이고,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게 하셔서 반드시 우리 성도의 선을 이루도록, 구원을 이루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형통의 날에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또한 곤고의 날에는 그분의 뜻을 묵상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둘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병행되는 성도의 삶의 한 쌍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을 주관하시고 마침내 선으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형통의 날에 교만하지 말고 곤고의 날에 절망하지 말며 두 날 모두를 통해 우리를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때든지 만물의 주관자 되시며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찬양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